저희가 실내체육관 대관을 해서 이제 그 단체별로 와서 쌓아놓고 또 간단하게 거기에 이런 리더 되는 사람이 인터뷰를 간단하게 하고 그거를 모아서 저희가 판매를 할 수도 있고요. 뭐 그다음에 구세군이나 그다음에 우리 뭐냐 그 헌옷 만들어서 파는데 굿윌, 거기가 이제 장애인 그 일거리 이제 창출이라 그래갖고 약 300명이 굿윌에서 일을 해요. 그 헌옷을 걷어다가 그걸 수선해서 데려서 세탁해서 판매를 해서 그 사람들 인건비를 받아가고 있거든요. 이제 그쪽으로도 이제 활용이 될 거고, 우리가 판매를 해서 그거를 또 뭐 장학금이나 이제 그 취약계층 뭐 이제 도울 수 있는 거 있으면 돕고 그렇게 할 취지로 사실 오늘 이제 간담회를 하게 됐습니다. 그다음에 이 구구소회라는 데에서 간담회를 하게 되면 보통 20만 원 지원금이 나와요. 20만 원. 그러면 그 20만 원을 갖고 저희는 지난주에 5월 20날 1회를 해서 그거는 찐빵을 만들어서 우리가 나눠줬어요. 19일 날 이 모임하고 20날 찐빵을 만들어서 나눠줬고, 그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이거를 하게 되면 뭐 7일 안에 20만 원 지원금이 들어옵니다. 그거는 우리가 오늘 이제 끝나고 국민 희망 의류 모으기 의정부 시민단체 출범식을 합니다. 그다음에 인원은 저희가 축소를 해서 최소 인원으로 하라 그래갖고 800명에서 1000명 기준으로 합니다. 근데 물론 선물은 이제 1000개를 준비할 거예요. 요거는 일단 500개 정도는 제가 구두로 기부를 받아놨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500만 원이죠. 500만 원은 이제 구두로 사업 설명을 하니까 그분이 그런 취지라 그러면 기꺼이 도와주겠다, 도와줄 수 있다라고 얘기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500만 원이 있으니까 최소한 500명한테는 나눠줄 수가 있는 거고, 아무튼 그 단체별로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남이 입을 수 있는 옷, 기분 나쁘지 않게 집에 안 있는 옷, 새 옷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 위주로 이제 만약에 우리가 하게 되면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코로나19로 고통받고 있는 경기 북부 도민분들을 위해서 이제 단장님과 여러 단체들이 모여서 희망 의류 모으기 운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2020년 코로나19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의정부 시민들에게 저희가 이제 새로운 희망을 주고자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의류, 헌옷을 모아서 농산물로 교환해주는 그런 프로젝트를 이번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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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장님이 이끄시는 사단법인 천사보금자리가 경기 북부에서 아주 많은 봉사활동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사실 비용도 정말 만만치 않잖아요. 비용은 어떤 식으로 마련하고 계신가요?
네, 일부는 이제 기부도 받고 보통은 저희 천사보금자리 회원들이 일주일에 2번 불법 현수막을 수거해서 주민센터에 접수를 하면 이제 장당 500원씩 저희에게 다시 돌려줍니다.
네. 아, 네.
이제 그 돈을 갖고 저희가 이제 경로당이나 복지관이나 어려운 이웃을 찾아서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직도 복지 사각지대에 놓이신 분들이 많은데 이를 위해서 관과 민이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할 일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지금 관에서는 이제 그 민에게 요구하는 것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나 그다음에 이런 단체들을 자생단체들을 만들어서 많이 활성화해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물론 이제 선진국처럼 그렇게 되진 않지만 저희도 이제 자생단체들이 조금 많이 생겨서 관하고 같이 협조해서 이제 발굴하고 그다음에 그분들을 이제 섬기는 일이 이제 이루어져야 될 것으로 이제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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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앞으로 천사보금자리의 계획 말씀해 주세요.
네, 저희가 이제 수년간 이제 그 이웃을 섬기는 데 있어서 이제 제가 무료급식을 꼭 하고 싶었는데 올 하반기 이제 코로나가 어느 정도 종식이 되면 8월 말부터는 송산 일동의 무료급식소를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네. 네. 아, 네. 무료 급식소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복지TV 경기방송 아나운서 민세정이었습니다.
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기 북부도민들에게 희망을 주고자 운동본부를 새로 결성하셨다고 합니다. 운동본부 결성 취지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경기문화유산 바로 알기라고 해서 의정부나 경기도 일대에 숨어있는 문화유적지를 찾아서 경기 북부 도민들과 함께 가족, 친지 아니면 청소년들과 함께 문화를 탐방하고 역사를 알아가자, 그런 취지에서 결성된 단체입니다.
네, 굉장히 좋은 취지로 결성된 단체인 것 같습니다. 경제 극복을 위해 희망 의류 모으기 운동이 경기도민들의 성원 속에서 성공적으로 진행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운동본부가 중점적으로 계획하고 계신 사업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도민, 의정부 시민들, 가족, 친지, 청소년분들과 함께 이제 하방 탐방, 강화도 일대부터 시작해서 문화 유적지를 탐방하고, 그리고 저희가 뭐 역사만 탐방하는 게 아니고 저희 단체도 한 번씩 봉사활동을 하자 그런 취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봉사활동까지 잡혀 있습니다.
네, 앞으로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복지TV 경기방송 아나운서 김현수였습니다.